오즈 도루모, 요그사론, 토키, 요건 하자.
분명히 새로운 상대입니다. 준비되셨나요?
나쁘지 않습니다. 정했어. 벌써 정했어. 나 천보대감. 아, 와, 미쳤나 이게. 아니 씨.
힘을 잘하시.
아, 괜찮은데 이렇게 이렇게 집히면 제일 좋을 것 같네요. 화대령. 아, 이 어림도 없지. 총! 나이스. 제 영능 써서 설마 소악마 나왔나? 서순했네. 요거 요거 먼저 해가지고 저거 할걸. 쥐떼에 바를걸. 아, 이렇게 바르면 되죠. 나이스!
잘하.
이번에는 그냥 요렇게 짓겠습니다.
소질이
머포 머포. 얘는 요게 센.
한바탕 놀아보자고.
자락서스야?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아이, 쳤나봐! 이게 말이 돼! 플러글 일 등이야? 좆됐네? 악마야? 멀록 잘 풀렸구나 했는데 악마네. 아, 진짜 머리카락 두 개씩 뽑혀요. 머리카락 개당 오백 원씩 블리자드에 청구해야 돼.
돌아오셨군.
레벨업 안 해도 돼요. 근데 페어가 많아서 페어 풉시다. 아, 할 수 있잖아. 아니면은 아, 공포뿔이라도 나오든가! 뭐해!
와, 진짜. 골드린이 없어도 씹을 건 많은데 헤어도 안 풀려. 홍포불도 안 나와. 리본도 안 나와. 제발 왼쪽부터. 제발 왼쪽부터. 아, 좆됐다. 히드라다. 아, 아씨, 하이에나는 꿀 발라놨냐고 계속 뒤 진짜. 어이, 저기만 때려. 계속 오른쪽만 때려. 왼쪽 때려. 왼쪽 때려 이 미친. 와!
돌아오셨.
와, 아니 야수 아무도 안 갔는디요? 봐봐, 없잖아. 야수 밴인 거 몰랐냐고요? 저런! 내가 몰랐대요. 야수 스펠링이 드래곤인지는 몰랐네. 드래곤 또 야수야. 설마 여기서 지진 않겠지 근데? 어딜 는 제발! 그걸 왜 때려? 어? 어, 살았다. 아, 제발 이젠 나와! 앵무는 필요 없어요. 앵무는 하면 좆대. 앵무랑 골드린 같이 나오면 쓰긴 쓸 건데.
돌아오셨.
골드린 곰 골드린 리븐 나오 골드린 리븐 엄마곰 골드린 리븐 엄골리. 아, 엑스다 말고. 아니 엄마 골드린 리븐 다 어디 갔어? 야수 아무도 안 갔는데 왜?